있네.
이거 라슨 연기야 이거?
응.
<laughs> 동기 뭐라고 하는 거?
야! <laughs> 뭐해? 아씨, 이거 화물선 가자 이거. 근데 나 길친데? 조졌다.
아, 근데 왜 안 뜨냐 너? 응. 아, 너 뭐했냐?
우와, 이건
안 뜨냐 너?
야, 크퍼야, 너 가만히 있어봐.
아, 너 뭐했냐? 야, 아, 제가
어, 큰일 날 뻔.
가고 와서
아, 크퍼야, 나와. 크퍼야, 나와.
빵빵이 알았어.
아, 동욱이 다시.
아씨.
크퍼하고, 어, 크퍼,
자, 이거밖에
아, <laughs>
응애.
없지?
왜?
선생님, 이제 어떻게 가요?
꺼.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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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서.
아, 들려요?
야, 초대해줄게요.
아저씨 들려요?
아, 아줌마 이제 들려.
아, 나 마이크 그거 아까 영어 몰랐다가 막 눌렀다 그렇게 됐나봐.
크퍼 콧구멍, 크퍼
괜찮아.
됐네.
콧구멍.
아, 이 새끼 온라인 안 들어가.
나 여기 있는데 그거 베린인데 베린이.
야, 마이크 꺼. 야, 님들아, 디코 이제 키지 마세요.
예?
내가 그러면 할게, 내가.
네?
어, 야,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얘들아, 들려?
아, 들려.
어, 들려. 어, 되네, 다.
야, 들리냐고?
아, 개새끼.
<laughs> 들리냐고.
어, 그래, 이 쫄바가.
아, 달릴 수도 있네?
아이, 자쳐라. 야, 건들지 마.
뭐야, 달리는 게이지가 뭐예요?
야, 위에 뜨잖아요.
달리는 어디 떠요?
그 사람 뭐야.
깜짝아.
아무것도 누르지 마.
어, 예.
아무것도 누르지 마.
이거 나 아님.
동욱이 새끼야.
동욱이야.
동호가
아니야. 내가
야,
이죽이냐?
아니고요.
뒤질래?
야, 삽 갖고 와서 동욱이 죽인다.
야, 어, 부산아, 너.
<laughs> 오, 이렇게 되는구나. 어, 뭐야? 어, 뭐야? 어?
예.
그냥
지나가야지.
야, 배야, 나랑 같이 가자. 너 나랑 같은
우와, 나가는 거야, 이거?
얘들아,
조야.
자.
알았어?
가자.
아니, 뛰어내리면 안 되는 거 알지, 다들?
아, 그래, 몰랐어.
야, 뛰어내리면 안 돼.
아, 뛰어내려도 돼. 안 죽어, 안 죽어. 뛰어내려도 돼. 안 죽어.
아, 그래?
<laughs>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씨.
야, 배야, 나랑 주고 같이 다니자.
나 베리님 따라다닐래.
얘,
이거 빵빵이다.
아니야, 동욱이랑 같이 따라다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동욱이가 우리보다 더 잘해.
도움이 안 된다는 뜻. <laughs>
<laughs>
야, 여기 김메린 누구야? 야,
나 이 둘만 믿을게.
뭐야.
어, 뭐야?
곧 있으면 올 예정.
크포야, 너 중앙에 가봐.
뭐 시킴? 근데?
중앙에?
야, 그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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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와, 그만 나와, 그만 나와.
어, 어, 사람이 죽을 뻔했다.
동욱아! 동욱아! <laughs> 동욱아!
야, 배야, 같이 다니자, 우리.
야, 동욱이 죽었어?
라라라라라라라.
이거 2인 1조로, 아니, 이거 2인 2조로 다녀.
그래, 동욱아. 아, 나 동욱이 못 입어. 쟤 못 믿어.
아니, 베리나, 아니, 그거 우리 다 같이 다녀, 그러면.
어, 진짜? 아싸, 다행이다. 아, 뒤집 뻔했네.
아, 베리나 똥꼬 냄새.
아니, <laughs>
무슨 소리야.
딴 것도 얘기하지 마, 제발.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게이지 타고.
앙이 들어가 봅시다. 오빠를 아유.
야,
야, 우리 튀자, 우리 튀자, 우리 튀자.
야, 가, 뒤로 빠져.
<laughs>
야, 뒤로, 우리 뒷목으로 가자. 우리 뒷목, 뒷목.
에, 우리 후문 가자, 후문.
후문으로 가자. 아, 재밌겠다.
<laughs>
어휴.
병신 아님?
여기야, 베라, 여기야, 베라, 여기야.
어, 그래?
여기야, 여기, 여기.
아, 뭐야, 길이 있네.
아, 저 새끼 버려, 그냥.
여기, 여기.
야, 쟤 죽으라고 해.
나 달릴 수가 없어.
아, 그거 게이지 위에 뜨잖아.
이거 스텝,
아, 저 중앙, 동욱이 비명질러.
야, 야, 빨리, 야, 빨리 가, 빨리, 야, 빨리 가, 빨리, 빨리. 야, 빨리 가, 빨리.
야, 우리 어딘지 봤다.
야야, 밑에 있다. 바로 있다. 아, 야, 아깝다. 아, 유리 찾았다.
오케이.
항아.
이거 우클릭 눌러, 우클릭.
우클릭?
자, 자.
아, 보는 거구나.
그래.
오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이씨.
어, 뭐가 없네. 뭐야, 지하실이다.
뭐야, 이거 계단 뭐야, 이거? 아니, 지하실 없어, 없어, 없어.
에?
없네.
에, 불빛, 불빛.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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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헤이, 헤이.
여기, go go go.
어디서 말한, 아. 야, 우리 물병은 많다.
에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지 말라고.
어.
누가 쟤? 에리나, 내가 가지 말라 했잖아.
괜찮아. 아, 괜찮아. 오, 엄마.
오.
야, 스태미나, 스태미나, 야, 스태미나. 야, 가자, 이제 돌아가자. 이 정도면 많이 먹었어.
그래? 그래, 가자.
스태미나 많지? 천천히, 천천히.
어. 어, <laughs> 잠깐만.
어어, 급하, 급하. 스태미나 채워, 스태미나 채워.
오케이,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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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도 돼.
어, 오야.
오, 나이스, 나이스. 베린이는
어? 베리님?
가자, 우리는.
그래? 잠깐만.
베린이는 뒤로 하고. 오, 깜짝이야.
아, 뭐야, 깜짝, 뭐야, 길이 있네?
베린 왜 여기 있어?
길이 있었구나.
뭐야, 여기 길이 있어.
아, 짜증나.
올라가자.
오케이, 가자.
나 뭐 한 거야.
야, 야, 오늘 이 정도면 충분한 수입을 벌었거든.
아, 그치.
야, 동욱이 뒤졌나봐.
<laughs> 동욱이, 뭐 하냐, 혼자.
그러니까.
야, 빨리.
아유, 진짜. <laughs> 트 같은 게 있어?
응.
어, 있어.
오.
막 춤추는 모드 그런 거 있어.
뻑큐, 뻑큐.
우와.
야, 뻑큐, 뻑큐도 있어. 뻑큐, 뻑큐.
아, 뻑큐도 있어? 뻑큐 해볼래.
아, 지금 모두 안 깔았잖아요.
아.
급할 G 눌러, G.
어디 갔어?
G, 오.
자, 버릴게요.
야, 동욱이 아직 저기 있네.
잠시만요.
우리 94원 벌었어.
동욱이 괴물한테 쫓기고 있는데, 베리나?
진짜?
야, 야, 갔다 올게.
어휴, 동욱아.
아, 안 가래, 안 가래.
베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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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무서우니까 안 가요.
야, 내가 동욱이 데리고 왔어.
어, 뭐야, 베리님!
야, 동욱이 데리고 왔어.
베리님 어딨어? 목소리는 들리는데.
땅땅땅 따라라라라라
아, 그만 어디?
어, 깜짝아.
어우,
어, <laughs> 동욱이 어딨었어?
따라라 땅땅 따라라라라라.
야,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문 닫아.
뭐야, 김베린 어디 있어?
위에. <laughs>
베린아?
가자.
오, 그거 찡길 뻔했네.
와, 아깝다. 그 뭐야.
아이, 나 손가락. 나도 손전기 주라.
야, 빵빵이 어디 갔어?
몰라.
야, 뭐야, 이거 사무소
조용한데? 니 거만 하네. 딱 니 거만큼.
아, 진짜 조금밖에 안 돼.
아, 내가 키울게.
아이고.
이거 움직이려고 했어, 너.
어?
오.
좋네. 야, 몇 분이야, 우리?
또, 아,
야, A,
가장 피해상이 많대.
인턴.
아닌데 그걸 누군지 모르겠네.
야, A, 미션 깨야 돼요.
나 가장.
우리 130원 벌려야 돼.
야, 배야 어디부터 갈래?
어, 뭐 소리 들려.
배야 혼자 다니지 마, 혼자. 혼자 다니지 마, 배야.
어, 뭐야, 이거 뭐가 있는데?
이거.
와, 와, 이거 뭐야?
아이씨.
<laughs> 아, 미안해.
이거 쓰레기야.
그 나한테 줘봐. 그거 나한테 줘.
어휴, 사운드 크네.
밖에다 버리고 갔다 올게.
아, 버리고 와, 버리고 와. 나 좀 보고 올게.
응.
뭐, 그건 돈 안 줘?
야, 돈 줘.
안 줘, 줘, 줘.
밖에다 놔두고 온다고.
아,
아까 주울 수 있는 거 돈 다 줘요.
응.
오.
나
아니, 뽑고 튀자, 일단.
아니야, 조금만 더 털고 가자.
여기, 뽑지 마, 뽑지 마, 뽑지 마. 뽑지 마, 뽑지 마, 뽑지 마.
알았어, 알았어.
뽑는 사람은 내가 아주 그냥 예뻐해 줄 거예요.
뭐? <laughs> 베린이 예뻐 해봐.
베린이 예뻐요.
보자, 야, 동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동아, 가만히 있어봐. 아, 새끼들이. 나 안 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안 해. 내가 뽑을 거야.
뽑으면, 야, 뽑으면, 아, 깜짝아!
그 씨발 깜짝이야 개새끼야 이거.
뽑으면 어떻게 돼?
뽑지 마, 뽑지 마.
그래?
야, 손전등 있는 사람.
아씨, 궁금한데. 어어!
오빠야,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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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뭐야? 뭐가 경고 떴어!
야, 맞아, 맞아.
경고 떴어.
그냥 가. 야, 가야 돼, 가야 돼. 야, 가자.
아, 네.
야, 아무것도 만지지 마세요.
오, 재밌다, 이거.
출발하지 마세요.
내려놔.
뭐 만지는 순간 나 바로 나간다.
수익성이 높은 아르바이트.
1일 남았대. 한 달량 충족이 뭔 소리야?
야, 우리 하나 남았어. 야, 근데 우리,
건물.
야, 우리 130원이 벌어야 되는데, 우리 많이 벌었다, 이 정도면.
응.
많이 벌었네.
예.
가자! 야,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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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지 말라고.
동관. 화장실 좀, 나 화장실 좀.
야, 이거 어떻게 주냐, 저거 물건?
어, 씨발.
아, 이거 주면 안 된다고.
<laughs> 딸락딸락. 어어어.
급해요. 그 상태로 앞에 가봐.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무것도 아니야.
됐다.
<laughs> 아, 재밌다.
됐다.
얼마나 재밌는데 이거 봐봐.
아, 뭐야. 왜 이렇게 조금 벌었어?
딸랑딸랑. <laughs> 재밌다. 우와. <laughs> 더우가 이 사이코야. 지만 살고. <laughs> 더우 이 개새끼. 어이, 씨발 새끼 아빠가.
이거 아무렇지도 않다니까?
<laughs>
동아, 내가 진짜
안전해.
지 혼자 하다가
작작하라 했지.
안전해.
뒤집어 했네, 그냥.
급퍼만 뒤지면 됐어. 가자.
개.
뭐 크퍼 죽었어?
이 새끼가 죽였어.
<laughs>
아이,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급퍼가 눌렀는데?
맞잖아, 이 새끼야. 뭘 그게 아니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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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시작하지 마봐, 시작하지 마.
와!
야, 크퍼 괜찮나?
어, 살았어.
뭐야, 미안해.
<laughs> 20%.
아니, 동호가 너 때문에 우리 수익.
아, 동호가 자꾸 종 쳐가지고.
이거 계속하면 안 돼.
뭐 없다, 야. 야, 여기는 파밍이 별로 없네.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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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어디, 야, 이 새끼야. 거짓말 하지 마.
아니 일로 와봐. 왜 비춰볼래? 왜 앞에?
안 보여. 보인다. 저긴 가지 말자. 여기 가보자. 동호가 니 혼자 어디 가자고. 없네, 여기. 미안해, 길치다. 동호가? 응, 그래, 같이 다녀.
창고 아니야, 여기? 창고지?
와 여기 뭐야? 왜 이렇게 커?
뭐야.
야!
뭐야? 일단 뭐야? 근데
유튜브 그거 자꾸 그거.
아니, 장성범이요?
아니.
얘들아 참고로 앞에 거미 있다.
장성범이요?
<laughs> 아, 맞아.
앞에 거미 있다.
검 있어.
조심해라.
저기 안에 검 있어. 우리 봤어. <laughs>
어디 있다는
목소리 따라하는 줄 알았네.
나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그것도 뭐든가 보다.
나 따라.
아, 도망가.
범위가 있다고?
어. 여기 위에! 위에!
튀어, 튀어. 야, 베라 무전기 켜놔. 야, 베라 무전기 켜놔, 베라.
아유, 동욱이 죽었다, 뭐.
아, 야, 동욱이 죽었어요?
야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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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동욱이 죽었다, 저 병신
<laughs>
아, 동욱이 죽었어.
같은
야, 가자, 가자, 그냥 가자.
놈. 동욱이한테 물건 다 있는데? 쟤한테 물건 다 있어.
뭐?
아까 걔가 뭐 먹었어.
그건 가져.
아, 진짜 큰일 났네.
아,
아,
야, 가자, 야, 갔다.
쓸모없는 새끼.
가져와야지. 급해, 가져와.
야, 급하게 내가 갖고 와. 네 형이야. 야, 가.
응.
가, 이 새끼야, 가!
가, 갖고 와. 가. 급해, 사부를 때린다.
삽이 없어, 나. 그 거미 죽여야 돼.
야, 삽 대신 이걸로 해, 이거.
그거 때려줘? 거미를 우리가 못 잡지 않아?
아니, 못 잡은 데까지 도망가기면 되잖아. 야, 잠깐만, 동욱이 시체가 없는데 동욱이 살았나봐.
동욱아, 니 살았어? 죽었나봐, 저 새끼.
들어와봐. 같이 가자. 나 뒤졌어.
야, 뭐래?
죽었대?
뒤졌다는데? 얘들아, 어딨어? 니들.
시체는 어딨어, 쟤?
어, 여기 있다. 야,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우리 아까 여기 파밍 했었는데?
에, 여기, 가봐, 여기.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어.
한번 들어가봐, 그래도.
아무것도 없어. 야, 파밍 했었던 데야.
들어가자.
그래? 나 혼자.
아유, 진짜 동욱이 왜 나대 갖고, 아, 진짜.
아, 진짜 동욱아.
아, 쓸모없는 놈.
응.
됐어, 됐어, 들어와, 들어와.
69달러. 많이 벌었네.
야, 문 닫아, 얘들아, 문 닫아줘.
가자, 가자, 가자.
카파이 문 닫아.
예. 바로 가?
일단 이거, 여기.
시작하지 마봐. 이거 네버 당기지 마.
에이.
응? 야, 뭐 주문 좀 시키게.
<laughs> 그거 아프지 않냐?
야, 죽여!
야, 우리 후문 가보자, 후문.
야,
<laughs> 동욱아, 이리 와. 동욱아, 이리 와.
아, 하지마. 아, 진짜 하지마.
가자, 가자, 가자. Let's get this. 아, 뭐야, 저 벨이냐? 혹시?
베린이 같이 있네.
죽었다. 야, 망했다. 나 떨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야, 떨어진다!
야, 스태미나 채워, 스태미나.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동욱이 떨어진다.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아, 까비야.
아이씨, 까비.
<laughs> 내가 떨어질 거 아니야, 이 멍청한 새끼들아.
어, 동욱아, 이리 와.
어, 미안해.
동욱아, 쟤 삽 있어.
어.
아, 나는, 마시면 안 돼.
가자, 가자. 아니야, 아니야, 이제.
어!
뭐야?
오케이, 급해, 급해, 나이스, 급해, 나이스.
<laughs> 내 손전등!
여보, 아니!
아니.
아.
아니. <laughs> 야! 씨발, 진짜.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니, 베린이.
어?
오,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나와주세요.
비춰줘, 비춰줘, 비춰줘. 뭐야, 막다른 곳이다.
야, 아, 뭐야, 뭐야.
야, 손전등 써봐.
야, 나 배터리 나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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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이.
야, 굿바이 너도.
야, 우리 가라, 우리 빨리 가라, 빨리 빨리 가라.
야, 뭐냐?
야, 우리 버리고 튀겠다. 야, 나 그냥 튀어? 어디 가는지.
야, 길이 없어.
도구가, 너 뭐하다, 도구가, 너
어디서 걸려?
야, 배야, 가자, 가자, 가, 버리지 마.
뭐하다 죽었어?
아, 나 떨어졌어.
야, 여긴가?
야,
야,
와, 씨발, 깜짝아!
저리 안 가? 뭐야, 뭐야, 별로 없었어. 아!
아이고, 지랄났다.
살았어.
아니, 베리님 뒤에, 베리, 아, 베리, 아니, 베리님.
아, 아.
아, 씨발.
아,
야, 도구기도 떨어졌어.
우리 다 떨어졌어.
야, 왜. 아, 네 명 다 우리 다.
출발하지 마봐.
야, 베레니 빠르게 탈출하니까.
그러니까 베린이 너무 재밌었어. <laughs> 베린이 얼굴에 벌레 붙으니까 <laughs> 바로 낭 떨어져.
어,
어.
뭐 시킨 거 없지?
어.
어, 있어.
어?
손전등 하나 있어.
아, 그래?
야, 그냥 이거 챙겨와. 나 보고 올게요.
아, 같이 가야 돼. 다 같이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
하나밖에 없어. 그래야 돼, 배나.
음.
같이
어.
야, 우리 돈 벌어야 돼가지고. 뭐야, 잠.
어, 뭔 소리 나는데? 뭐 삐용 소리 나는데?
그니까.
예비 괴물이 있는 건가?
뭐야?
어, 깜짝아, 씨발.
어?
<laughs>
어이씨. 내 그거 왜 던져?
베린님!
돈인데.
아니, 돈을 날리는 새끼. 아니, 그래.
야, 배야, 너 가만히 있어봐. 한번 보자. 너 뭐야, 너 등급? 아르바이트인데 네 등급이?
너도야, 빵빵, 너도 아르바이트야.
야, 이거 너 보자. 야, 너 보자. 아르바이트냐, 너는?
쟤네들 인턴이야, 인턴.
야, 인턴 주제 가만히 있어.
뭐, 어이가
그래.
야, 씨.
없네. 아, 네.
인턴 주제, 말동무나 해라.
여기 없어, 없어. 야, 이거 왜, 야, 왜 없냐?
야, 나 에그 얻었다. 나 부활짤 얻었어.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뭐 하라고?
좋아.
부활짤.
나 줘봐, 나 줘봐. 야, 이거 얼마?
돈이야, 돈. 아유, 깜짝아, 그냥.
아!
<laughs>
아이고, 왜 터져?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너 일부러 터뜨렸지.
야, 동아, 아이.
아, 이거 부활절.
동욱이 조심해라.
어! <laughs> 야, 도와줘! <laughs> 아!
아, 씨부랄. 야.
야, 뭐야? 너 어떻게 살았냐?
빵빵아! 빵빵아! 벤니 거미 있어! 거미! 거미! 어.
어, 알아, 알아, 알아.
아, 알아.
야, 야, 우리 빨리 찾아야 돼, 찾아야 돼, 누구.
어, 씨발, 같이 가. 어, 개새끼.
우와!
왜 그래?
거미 있네?
벤니 여기 앞쪽 후레쉬 좀 켜줘, 여기. 거기 안 가봤지 않았어? 근데 빵빵이 어디 갔어?
공방이 뒤졌어.
방방이 여기 있어.
어?
방방.
<laughs>
아니 진짜.
왜 빵빵이 어디 있는데? 벤니!
야, 방방이 뒤졌구나.
벤니? 아, 뒤진 거야? 아이고. <laughs> 야야야야야. 꺼져!
<laughs>
꺼! 동욱이 어떡해? <laughs>
야, 우리 어떡하냐? 야, 갇혔어요.
그러네. 아, 다시 우리 뚫고 지나가는 거야. 용기껏 어때? 뭐 진짜 언니. 저 길이 뭐야, 여기? 길이 하나가 더 있네.
여기 앞에 연기야, 이거?
응.
아, 아무것도 없네.
어, 뭐야. 그러면 길 잃은 거야?
야, 동욱이, 야, 동욱이 소리 나, <laughs> 동욱이. 뭐라고 하는 거.
야! <laughs> 뭐해! 아이씨, 이거 화물선 가자, 이거. 근데 나 길친데? 조졌다. 응? 나. 아이고, 조졌다. 길 잃었네. 동욱이 어딨어? 아, 이놈의 새끼들 도움 안 된다, 그냥. 아? 아이씨. 어, 어디야? 어? 아, 나 길 잃었어. 응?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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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니, 길을 잃은 것 같은데? 망했다, 이거. 길 잃으면 안 되구나, 아무것도. 야! 뭐야, 저 새끼, 근데. 아유, 아떤 길이잖아, 이 씨발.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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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아, 새끼야. <laughs>
왜
그
장가버려, 새끼들.
떨어져?
멍청한 녀석.
아니, 이 새끼들 왜 둘이서만 살아?
큽퍼 뒤졌잖아. 큽퍼 죽었어.
네?
얘들아, 얘들아. 아디오스다. 나 숨을래, 여기. 야, 여기 절대 안 나가죠.
알겠어. 짜잔.
야, 저것도 갖고 올게.
야, 여기 있어라. 여기 꿀자리.
아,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자, 이걸 이제 치워볼까요?
예.
어?
급하, 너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
오케이.
급하, 그냥 올라와.
어? 어? <laughs>
파 숨어!
<laughs> 잘 가. 안녕.
아, 어렵네.
아니.